모양은 예뻐요. 빼곤 다 별로예요. 편하게 앉아봐. 들어와, 더 완전히. 와, <laughs> 들어왔다.
오늘 우리 300km 넘네.
나 오늘 특별한 거 했어. 티 안 나? 봐봐, 오빠.
얼굴에?
아니, 몸에.
어깨가 직각인데? 어깨뽕.
맞아. <laughs> 티 나?
진짜?
티 나? 티 안 나지?
이게 그거야? 어디가?
여기 눌러봐.
몰랐어. <gasps> 뭐야?
신기하지?
왜 이걸 한 거야?
직각 어깨가 이쁜 어깨잖아.
이거 직각이라서 약간 로봇 같아. <laughs> 로봇 같아.
이
<laughs> 진짜로.
정자 드립 재밌더라.
마치 자궁 속으로 들어가는 정자 한 마리처럼.
정자 한 마리 들어왔으면 좋겠다.
참 대단한 거야. 야, 정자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정자를 네가 어떻게 몸으로 표현해?
오빠가 예전에 따라해줬잖아.
어떻게?
오빠 정자 검사했는데 다 병신밖에 없었잖아. <laughs> 오빠가
내가 언제 병신같이 이렇게 했었어? 다들 이러고 있고 다. 자, 제대로 된 정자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다 병신밖에 없네 이거. <laughs> 자동차계의 정자라고 불리는 차가 있죠. 그만큼 작다라는 거지. 자동차의 가장 막내, 새끼 같은 자동차. 바로 이제 현대 캐스퍼, 현대에서 나온 첫 경차죠.
2천만 원을 호가하는 첫 비싼 경차.
그러나 지금은 이제 2천만 원짜리 차가 아니에요. 이거는 완전 풀옵션이거든요.
네.
근데 2천은 아닙니다. 1,563만 원 정도 하는 현대 캐스퍼.
뒤에 밴으로 만들어놨다고 또 몇 배 깎아줬구나.
아니지, 옵션을 뺐지. 밴 모델 갖고 왔어요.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의 경차 하면 뭐 레이도 있고 모닝도 있고 스파크도 있었지만 이 경차들이 대부분 다 밴 모델이 나왔어요.
레이, 모닝, 스파크.
뒤에 이제 화물을 좀 적절히 싣고 다닐 수 있게끔 만들었단 말이지. 그래서 뭐 그런지 몰라도 약간 캐스퍼가 밴 모델이 나오면 조금 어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어색하게 나왔어요.
맞아요.
예.
어색하던데.
그래서 어색해 사실은. 예.
레이 밴은 원래 되게 컸잖아, 뒤에. 근데 이거 너무 조그만데?
그렇지. 그렇지. 레이도 밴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또 레이도 1인승 밴이 나왔단 말이야.
그거 괜찮더라.
예.
그거 괜찮더라. 공간도 넓고.
그거는 이제 긴 짐도 실을 수 있고 그러니까 레이 1인승 밴하고 얘하고 이렇게 딱 봤을 때 어떤 게 더 나을까?
전 레이밴.
왜죠?
레이 오빠 여기서부터 저까지 2m짜리 모두 실을 수 있대.
오.
그러면 진짜 사람이 누워서 차박도 되는 거야.
너가 누우려고 그런 거야? 아니면 누굴 눕히려고 하는 거야?
누드 펴야지.
가만. <laughs> 그 다마스가 단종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차 밴 모델이 굉장히 좀 인기가 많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해요.
레이가 그리고 이거보다 싸지 않아요?
싸죠.
진짜 캐스퍼 디자인을 진짜 너무 좋아하지 않는 이상은 굳이 캐스퍼 밴 안 사겠다.
예. 야, 시작도 하기 전에 그렇게 막 차를 막 까고 들어가면 어떡하냐.
별로예요.
<laughs> 다연이의 별로예요. 한번 <laughs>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동차 유튜버 중에서 가장 유일하게 모든 차를 다 별로라고 판단하는 우리 유다연께서 만드신 코너입니다. 별로예요. 지금 시작할게요. 자, 이 깡통이 1475만 원인데 다 합치니까 1563만 원 나왔어. 풀옵션. 예.
이번에 아자차카 올라온 티볼리 보니까 950이더라.
괜찮네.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950인데 이거 1500이면 별로네. 별로다.
그나마 터보 모델을 선택할 수 있게 한 거는 좀 다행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1563만 원의 풀옵션 캐스퍼 밴 별로예요. 지적 들어가겠습니다. 앞에 모양 캐스퍼랑 일반 캐스퍼랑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잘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양은 예뻐요. 빼곤 다 별로예요.
<laughs>
그리고 앞부분만 이뻐. 가격도 별로고 차 뒷모습도 별로.
다현아, 그래도 이거 현대에서 이거 시승하라고 리뷰하라고 차 줬는데 너무 별로예요. 그러면 또 그렇잖아.
앞에가 너무 이뻐요, 근데.
네.
그래서 요 디자인을 좋아하는 사람 아니고서야 캐스퍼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얼마나 걱정을 했으면은 지금 어깨가 직각이 됐습니다 지금. 예. <laughs> 밴 모델이기 때문에 옆모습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썬팅이 안 되면은 이제 바로 보이는 이 유리죠.
근데 이 프레임을 꼭 달아야 되는 거야?
예. 밴 모델은 이 프레임이 꼭 있어야 돼요.
왜?
왜냐면은 짐을 실었는데 이 짐이 운행 중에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움직이다가 이 유리창을 부딪혀가지고 유리창이 깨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필수야?
이게 필수예요. 밴 모델은 이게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너무 작은데?
그래도 예, 짐 싣는 공간은 일반 승용차보다 굉장히 더 넓습니다. 예, 용량으로 봤을 때.
아니 근데 풀옵션인데 왜 내 그게 없어? 그 앞에 화면이.
아, 그게 이게 밴 모델은 아무래도 가격이 높아지면 밴 모델을 살 이유가 없잖아. 그래서 이 모니터 옵션을 뺐어요.
내비는요 그러면? 어쨌든 돈 주고 사서 달아라.
만약에 달고 싶으면 이제 싸제로. 자, 유다연의 별로예요. 가겠습니다.
합리적이네요.
아, 합리적이다. 나이스 멘트. 예, 역시 항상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부르는 우리 다연이.
합리적이. <gasps> 수동 이야기가.
키가 수동이야.
스마트 버튼이 없어? 왜? 풀업이라며.
풀옵에도 스마트 버튼은 안 들어가더라고.
합리적이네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옵션 많이 빼긴 했다. 암레스트 이거 있지?
응.
이것도 옵션이야.
이것도 옵션이라고?
그래도 통풍 시트는 있다. 운전석 통풍 시트는 있어.
아, 이거 근데 와, 너무한다. 여기다 화면 하나 넣어주지. 뭐 영업하시는 분들은 뭐 내비도 보지 말라는 거야?
아니지. 영업하시는 분들은 보통 핸드폰으로 많이 봐요.
핸드폰 거치해놨는데도 많이 웃구만.
거치하는데?
어.
그렇지. 거치하는 데는 좀 없어, 그지?
어디다 걸어? 여기다 걸어? 여기 이렇게 그러면은 양옆으로 돌아가게 하든가 위아래로 돌아가게 해서 핸드폰 딱 떨어지기 딱 좋네.
그렇지. 근데 이제 요런 경차 같은 경우에는 앞유리가 작잖아, 일반 승용차에 비해서. 그래서 사실 여기다가 블랙박스를 달면은 블랙박스 자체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근데 또 여기는 모니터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블랙박스를 달잖아. 그러면 그 블랙박스의 모니터가 엄청 크게 보일 거야.
여기에 이렇게 달면은 여기서 보이는 공간은 한 손바닥도 안 될 것 같은데?
그치. 그럴 때 필요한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바로 크기가 작으면서도 성능은 확실하게 보장을 해주는 아이나비, 예, 요 블랙박스. 아이나비 S샷. 요 블랙박스가 가장 최적화된 블랙박스다. 예.
갑자기 어디서 가져온 거예요?
<laughs> 굉장히 뭐랄까, 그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데 크기는 크지 않은 그런 블랙박스라서 내가 갖고 와봤어요.
약간 하모니카 크기만한, 그치?
해보니까 개인기 갈게요. 시작.
뚜뚜뚜 뚜.
그래서 이런 캐스퍼 같은 경우나 블랙박스가 운전 시야에 조금 방해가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블랙박스에 큰 돈을 이렇게 투자하기 싫으신 분들, 요게 모니터가 없기 때문에 배터리도 많이 잡아먹지 않습니다. 여기 사이드 미러 뒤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면 아예 안 보이는 거지.
진짜 안 보이네.
예, 이 차가 블랙박스가 있는지 없는지 운전자는 전혀 모르는 거지, 여기다 달면.
아. 아. 이 광고야?
예. 이거?
응.
광고지. <laughs> 아, 그래서 이게 와이파이로 핸드폰이랑 연동이 돼. 그래서 그 모니터 대신에 핸드폰 모니터를 보고 사고 영상이나 주행 영상을 볼 수가 있다.
오.
심지어 ADAS, 그러니까 앞차가 출발하면은 신호까지 보내주고 차선 유지 장치까지 기능이 있어요.
아, 비싸겠다.
가격은 굉장히 합리적인 10만 원대입니다.
구라 같은데 너무 싼데 뭐.
그리고 이거를 사시면은 쿠폰을 하나 드려요.
뭐야? 마이네이 블랙박스 구매 무료 출장 장착.
요 출장 장착 쿠폰을 드리니까 요거 쿠폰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쿠폰만 있으면은 전국 어디든 간에 출장 장착 서비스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
나 이거 그럼 가질래.
예?
이거 달래.
차를 먼저 바꿔야 되지 않냐, 너? 차를 먼저 바꿔야 되지 않아?
아, 근데 너무 작아.
나는 이제 공도에서 운전하다가 이 캐스퍼의 뒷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차가 너무 작으니까 약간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저 X밥 같다고?
이 얘기를 내가 하면은 좀 욕먹을 수 있으니까 네가.
족밥 같대, 오빠가.
아이씨. <laughs> 트렁크 문을 딱 열었을 때는 딱 보면은 짐 싣는 공간이 그래도 좀 넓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트렁크 바닥이 밑으로 많이 꺼져 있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사실은 짐 싣는 공간은 굉장히 넓어 보일 수는 있으나 짐 실을 때 허리가 아프지. 내가 아까 그랬잖아. 짐만 싣는 게 아니라 반려동물도 여기 탈 수 있다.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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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면은 사실 반려동물 입장에서 눈높이가 여길 거 아니야, 그지? 원래 이렇게 딱 들어가라면 뭐라 그래, 주인들이?
올라가!
아니, 올라가라 하지 않지. 영어로 하잖아, 영어로 요즘에는.
Go!
어?
Go!
뭘?
Fuck the go!
<laughs> 하우스, 하우스 이렇게 하잖아.
아, 그치, 하우스?
그래서 반려동물 입장에서 눈높이가 한 이 정도 될 거 아니야. 대형견이더라도, 그지?
응.
이 정도. 소형견은 이 정도 될 거 아니야, 그지?
응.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은 이 차를 탈 때, 올라탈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여기 높이까지 올라가면은 내가 이 차를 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잖아. 그럼 올라탄단 말이지.
음. 응.
올라탔는데 여기가 꺼져 있어.
응.
그러면 뭐야, 씨발, 여기가 바닥이 아니네? 이렇게 되는 거야.
강아지 욕도예요?
강아지가. 그래서 약간 이 차는 밴으로서 쓰는 게 약간 좀 어색하다. 네.
그래도 여기 크게 우리 넷 다 들어갈 수는 있겠다. 한번 들어가 볼까?
네 명이?
좁게. 몸을 이쪽으로 돌려야지, 이렇게.
아, 들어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올 수 있어? 편하게 앉아봐.
오, 300.
들어와. 더 완전히. 와, <laughs> 들어왔다.
우리 300km 넘네. 그나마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게 바닥이 밑으로 많이 꺼져 있으니까 머리가 나.
응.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딱 식탁 하나 놓고 조그만 거 테이블 하나 놓고.
응. 여자 짜증낼걸?
왜?
아, 그러니까 큰 차 사라니까 왜 이렇게 조그만 차 사가지고 여기서 지질이 궁상처럼.
MZ세대는 이걸 이렇게 다 해, 가시대야. 네가 MZ세대가 아니니까 뭘 알아. 씨.
슉슉슉 씨발놈아.
이제 대놓고 욕을 하는구나. 이제 대놓고 욕을 하나. 이제.
MZ 세대에서 쓰는 말이잖아.
뭔데?
슉슉슉슉 씨발놈아. 뭔지 알아? 모르지?
자, 전국에 계신 MZ세대 여러분들, 슉슉슉슉 시발로만 이거 쓰는 단어입니까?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예, MZ세대이신 분들.
그랬쭈, 킹받쭈, 열받쭈, 좁쭈, 족같쭈. <laughs> 레이밴, 모닝밴, 다마스, 캐스퍼밴. 또 뭐가 있지?
가수 밴이 있지. 노래 하나 해줘, 가수 밴.
난 이제 연애 중, 연애 중.
그렇지. 슉슉슉 시발로만.
슉슉슉 씨발놈아.
근데 슉슉슉슉 시발놈이 있다고 거기서?
그 이번에 SNL에서 그 나왔잖아요.
아, 거기서 슉슉슉슉 시발놈이 있어?
요즘.
그거 뭔지 알지?
예, 요즘
MZ 세대 말 개뿔.
뭐 있다고 합니다. 예, MZ세대 여러분들 몰라서 죄송합니다. 예, 슉슉슉슉 시발놈 하면 있는 걸로. 예.